안녕하세요. 옆집 복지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에 바뀌는 노인복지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받아도 여러 조건 때문에 실제 수령액이 줄어들기도 했고 병원비나 치과 치료비도 만만치 않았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부에서 기초연금부터 의료비, 교통비, 통신비, 간병비까지 전방위적으로 지원을 늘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연금이 줄어들던 제도까지 폐지돼서 일하면서도 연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과 치료비 걱정, 특히 비싸던 임플란트도 육십 세부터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아홉 가지 핵심 혜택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어떻게 신청하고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가족이나 지인 중에 해당되는 분이 있다면 꼭 영상 공유해주세요. 가장 먼저 바뀌는 건 바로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이십 퍼센트 정도 감액됐었죠. 그래서 부부 두 분 다 연금을 받는데도 각자 따로 받는 것보다 수령액이 줄어드는 불합리한 구조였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감액 폭이 크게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연간 최대 삼백만 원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되는 셈이에요. 이건 월로 따지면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늘어나는 셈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변화죠. 이런 정책 변화는 혼자 사는 노인뿐 아니라 부부가 함께 생활하는 경우에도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꼭 알아두세요. 이 제도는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주소지 주민센터에 기초연금 신청만 해도 자동으로 감액 완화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국민연금 수령 시 근로소득이 있어도 감액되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이전에는 일정 소득 이상이 발생하면 연금 수령액이 줄어드는 구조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을 계속할까 말까 고민하셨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연금을 온전히 받으면서도 일해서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을 하든 안 하든 국민연금은 전액 받는다. 국민연금 수령자의 경우 평균 월 수령액이 약 오십오만 원인데 감액 없이 이걸 다 받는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소득이 생겨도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자신 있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세 번째는 임플란트 치료가 드디어 육십 세부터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만 보험 적용이 가능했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기준이 오 년이나 낮아진 거예요. 게다가 보장되는 임플란트 개수도 늘어납니다. 이전엔 딱 두 개만 보험 적용이 가능했는데 앞으로는 최대 네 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보통 임플란트 하나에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드는데 보험 적용을 받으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육십 대 초반에 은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때 경제적으로 부담되지 않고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 이제 나이 먹어도 웃을 수 있다는 말이 현실이 되는 겁니다. 치과 방문 전 반드시 건강보험공단이나 치과에서 보험 적용 여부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백내장 수술은 거의 필수적인 수술인데도 실손보험이나 건강보험 적용이 제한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백내장 수술 시도나 난시 교정 포함 렌즈를 사용할 경우에도 건강보험의 보장 범위가 확대되어 본인 부담금이 확 줄어들 예정입니다. 또한 인공관절 수술, 특히 무릎관절 수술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이상의 큰 비용이 들었는데 이번 정책으로 인해 의료비 부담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돈 때문에 참지 마시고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수술 받으시는 게 훨씬 나아요. 다섯 번째는 간병비 지원입니다. 병원에 입원하면 가장 큰 부담 중 하나가 이십사 시간 간병비죠. 보통 하루 칠에서 십만 원씩, 한 달이면 이백만 원 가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건강보험에서 간병 서비스 비용 일부를 지원합니다. 이는 하루 오만 원 이상, 월 최대 백오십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특히 뇌졸중, 치매, 암 환자처럼 장기 입원하는 어르신들이 큰 혜택을 보게 됩니다. 병원에서도 간호간병통합 서비스 병동을 점점 확대 중이니 입원 시 해당 병동 여부를 꼭 체크하세요. 이제는 혼자 입원해도 걱정 없고 가족들도 돌봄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여섯 번째는 장기요양 방문 서비스 시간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하루 네 시간까지만 돌봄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하루 최대 여덟 시간까지 확대됩니다. 치매 환자, 거동이 불편한 노인에게는 정말 필수적인 서비스였는데 늘 부족했던 시간이 드디어 넉넉해진 겁니다. 특히 요양보호사의 방문 시간이 길어지면 건강체크, 식사 지원, 목욕, 청소까지 훨씬 세심하게 돌봄이 가능해져요. 가족의 부담도 줄고 어르신의 삶의 질도 올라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장기 요양 등급을 받은 분들은 꼭 서비스 확대 여부 확인하세요. 마지막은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체감되는 지원입니다. 먼저 교통비는 월 오만에서 십만 원 지원, 통신비는 월 삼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이건 어르신들의 외출, 병원 방문, 사회활동에 큰 도움을 주는 혜택이에요. 또한 전기료는 연간 이십사만 삼십육만 원 절약 가능하도록 전기요금 감면 혜택도 주어집니다.
덥고 추운 계절에도 걱정 없이 전기 쓸 수 있게 하는 조치죠. 그리고 공공신탁 제도도 중요한데요. 집을 맡기면 정부가 그 집값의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생활비로 지원해줍니다. 주거는 유지하면서 생활비도 확보할 수 있으니 정말 실속 있는 정책입니다. 모든 정책은 해당 기관에 신청해야 하니 복지로 사이트나 주민센터 문의 꼭 해보세요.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오 년은 어르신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연금부터 병원비, 교통비까지 전방위로 지원이 확대되면서 노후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는 희망적인 변화들이 보이고 있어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있다면 꼭 이 내용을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